안녕하세요. 유학읽어주는남자 드림즈인 코리아 야원영입니다. 주말 잘 보내고 계시죠? 이제 또 새로운 한 주가 시작하니까 여러분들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유학 관련된 이야기보다 제가 어, 유럽에서 짧게 지냈는데 그 지냈던 그 삶에서 배웠던 것들 몇 가지 좀 나눠볼까 합니다. 우선 지금 유로 어, 축구 경기가 열리고 있거든요. 그래서 어저께 경기 중에서 에릭센 선수라고 하는 그 선수가 경기 중에 갑자기 심장마비가 와서 쓰러졌어요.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대처하는 방법들에 대한 부분들이 저에게는 굉장히 좀 인상적이어서 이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. 사실 그 유럽에서는 축구 경기가 굉장히 인기 있는 종목이고요. 그래서 어, 챔피언스 리그 같은 경우에도 보면 물론 우승한 그 팀에 대해서만 굉장히 많이 두드러지게 나오지만 저는 그 챔피언스 리그에서 가장 하이라이트 장면은 시상식 장면이라고 생각해요. 어, 저는 거기서 그 유럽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또는 사람 대 사람으로 가지고 있는 리스펙에 대해서 좀 배웠던 것 같습니다. 다들 일 등이니까 그 챔피언 컵을 이렇게 들고 화려한 그 부분들만 기억하실 텐데 실제로 그 시상식에서는 음, 우승팀이 먼저 도열을 합니다. 그리고 나서 이 등 팀이 먼저 올라가서 시상을 하고 그리고 나서 실제로 챔피언들이 나오는데 그 이 등 팀이 들어갈 때 그 우승팀들이 그들을 이렇게 위로해 주거나 격려해 주는 모습들이 되게 저한테는 인상적이었고요. 그리고 우승한 팀도 또는 이 등한 팀들도 서로가 서로에게 축하해 주는 모습을 보면서 아, 이 문화가 참 멋지다라고 생각했었어요. 항상 일 등만 기억하는 세상에서 지금 우리가 살고 있지만 그런 모습이 되게 인상적이어서 어, 이런 문화가 참 특이하다, 내가 배울 만한 것이다 라고 했는데 어, 어저께 안타까운 소식을 접하면서 저도 실제 경기는 보지 못하고 뉴스를 봤는데 음, 그리고 나서 보니까 그 선수가 쓰러졌을 때 이후의 모습들도 저한테는 또 다시 어, 좀 인상적이었던 부분이어서 여러분들과 좀 나누고 싶은 거예요. 어, 한국에서는 보면 사실에 대한 부분에서 사실 그런 일들이 터지면 막 더 그 미디어나 이런 것들이 더 이렇게 더 뭐라고 할까 더 비추려고 하고 더 그럴 텐데 어, 거기선 선수들이 먼저 그런 어떤 치료받는 모습들이나 이런 것들을 이렇게 가려줬죠. 선수들에게. 제가 뉴스 기사를 접하다 보니까 그 주장이 팀원들에게 어, 좀 둘러싸서 보호해줬으면 좋겠다. 그리고 또 관중들도 국기를 내려줘서 어, 치료받는 모습들을 이렇게 막아주는 장면이 있었는데 사실 좋은 모습이면 더 많이 가까이서 클로즈업 잡고 하는 것도 좋겠지만 어쨌든 치료하는 와중에 또 더군다나 심장마비에서 갑자기 쓰러진 상황이니까 그 모습들이 그렇게 좋진 않았을 거잖아요.
그리고 누군가에게는 슬픔이 되고 누군가에게는 아픔이 될 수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어, 그런 것들을 가려주면서 서로가 서로를 다시 리스펙 해주는 모습들이, 어, 지켜주는 모습들이 저는 개인적으로는 어, 배울 만한 거다라고 생각합니다. 최근 들어서 그 뭐 소셜 미디어라고 하는 어, 그 개인적인 뭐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이나 그런 것들이 많이 어, 일상화되면서 어, 사진을 찍다 보면 다른 사람의 모습이나 다른 사람들의 어떤 상황들이 같은 경우도 같이 내 의지와 상관없이 올라가게 되는 그런 일들도 생기는 것 같아요. 근데 그게 뭐 그 사람들에게 동의를 받거나 그런 거 아닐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과 서로 상반되는 그런 모습이었던 것 같고요. 어, 모쪼록 다행히 이제 그 에릭센 선수가 어, 다시 이제 에, 의식이 돌아왔다라고 하니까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어, 스포츠 경기에서도 그런 일들이 불상사들이 생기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마음 한번 가져봅니다. 어, 다양한 무- 문화들, 우리나라와는 좀 다른 문화들도 있고, 우리가 봤을 때는 좀, 아, 이건 아닌데라고 하는 문화들도 유럽에 있고, 또 어, 어떤 부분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아, 굉장히 우리도 배울 만한 것들이 있다. 우리도 아, 이런 것들은 잘 간직해야겠다라고 하는 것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. 어, 종종 제가 느끼거나 보거나 하는 그런 어떤 생각들이 있으면 어, 같이 좀 나눌 수 있는 그런 시간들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오늘은 어, 제가 그 유럽에 살면서 느꼈던 거, 그리고 스포츠 경기에서 봤던 것들 한번 나눠봅니다. 이상 유학 읽어주는 남자 드림진 코리아 양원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